할렐루야. 오늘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들 좋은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이나 쓸데없는 말씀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이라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안에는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쓸모없는 말씀은 더군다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참 이상한 말씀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말씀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그 말씀이 잘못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제외시켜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직 우리가 알 수 없는 계시일 뿐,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할 뿐, 우리가 미제로 남겨놓을 뿐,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하나님이 잘못 계시하셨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또 계시록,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서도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잠언 삼십 장 육 절 말씀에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성경은 분명히 가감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가감하면 거짓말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일 먼저 살펴볼 것은 왜 전쟁이 났느냐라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게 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본문 십삼 절에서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말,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이스라엘과 암몬의 전쟁 원인은 길르앗, 즉 요단 동편을 다시 달라는 것입니다. 암몬 측에서는 다시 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경 문제는 늘 예민한 문제입니다. 일본이 독도를 달라는 문제를 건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도 중국 땅에서 요동 땅이 고구려 땅이었기에 우리나라 땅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말을 그 나라에서 하게 되면 아마 탁탁 쫓겨날 거예요. 일본이 독도는 자기네 땅이라고 막 우리 것처럼 우리도 도쿄에 가가지고 말입니다. 대마도는 말입니다. 원래 누가 점령한 곳이에요? 세종대왕이 어, 대마도를 어, 점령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조공을 받아 먹었는데 말입니다. 대마도는 대한민국 땅 아닙니까? 하고 한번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그 나라에서. 아, 쫓겨날 거예요, 쫓겨날 거예요. 때에 우리가 점령한 땅이라고 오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같은 입장일 것입니다. 우리는 상식적인 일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장할 수는 있지만 상식적인 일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식에서 벗어나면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게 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땅의 이야기의 대부분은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요단 동편 땅을 어떻게 차지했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적인 이야기도 중요합니다. 사실적인 이야기도 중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다 아는 사실을 암몬도 억지를 부리지만 다 아는 사실이고 이스라엘도 다 아는 사실도 다시 한번 많은 부분을 할애해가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어떻게 이스라엘이 길르앗 땅을 차지했는지, 암몬은 왜 그 땅을 다시 돌려달라고 하는지, 그 요구를 하면 안 되는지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때의 이야기에서 하나님은 길르앗 요단 동편의 이야기를 길게 하셨을까요? 삼백 년 전 이야기를 다시 하는 거예요. 삼백 년 전. 입다는 돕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 돕 땅이라고 하는 곳은 이스라엘 땅도 아니고 암몬 땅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쫓겨났지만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암몬 땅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쫓겨났지만 길르앗 남쪽의 모압 땅으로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과 암몬 땅의 경계에서 근방에 싸움 좀 한다는 건달들이 자연스럽게 입다에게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우두머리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의 이름처럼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것을 믿고 살았던 것 아닐까요? 근데 입다를 보면 말입니다. 참 오랫동안 인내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은 입다는 나이가 들어서 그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입니다. 그가 팔, 팔팔할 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모세도 팔십 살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젊었을 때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구원하겠다고 나선 그는 이스라엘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무언가 할 수, 할 수 있었을 때 그는 미디안 광야에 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농부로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자신의 힘을 와, 자신의 힘이 완전히 빠졌을 때 하나님은 부르신 것입니다. 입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었을 때 무언가를 할 수 있을 때는 그에게 건달들만 모여들었습니다.
무언가 할 수 있을 때에 그는 이스라엘 땅에 없었습니다. 돕 땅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형제들이 이스라엘의 장로로 있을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껴졌을 때입니다. 왜? 자기를 쫓아낸 자들이 이스라엘에 뭐로 있어요? 장로들로 다 포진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돌아갈 수 있습니까? 돌아갈 수 없어요. 그들이 자신을 부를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를 부르시고 그 위에 세우신 것입니다. 입다의 무리들은 규모가 상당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길르앗 장로들이 쫓아냈던 그를 다시 데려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규모가 작았다면 소리 소문 없이 지냈을 것입니다. 소리 소문도 없는 자를 불러올 수도 없을 것입니다. 또한 그에게 의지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는 그의 이름대로 하나님이 하셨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입다가 상당히 나이가 많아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하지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입다는 사역에 충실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사사로 인정받았습니다. 아무리 자신이 왕으로 이스라엘 위에 서려고 해도 하나님의 사사로 인정하지 않으면 사사가 되지 못합니다. 아비멜렉이 그 예입니다. 그러나 입다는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에 의하여 세움을 받았지만 그는 사사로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세워졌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고 있는 일에 하고 있는 일이 최선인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비록 필요에 속하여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을지어도, 하나님에 의하여 세워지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인정하고 사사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있는 자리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우상을 깨뜨리는 사사의 책무를 충실히 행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남이 알아주지 않고 남이 인정하지 않는 위치에 있을지라도 자신의 책무를 충실히 감당하는 자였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서로가 잘 아는 내용을 이렇게 기록에 남긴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암몬이 잘못 알고 있어서 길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다시 달라고 하는 그 말이 틀렸기 때문에 암몬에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설명하고 싶어서 이것을 기록해 놓고 있을까요? 암몬은 자기네 땅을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였다라고 입다는 말하고 있습니다. 암몬뿐 아니라 세일도 모압도 동일하게 자기네 땅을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뿐만 아니라 군사를 동원하여 이스라엘이 지나가지 못하게 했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압은 발락을 동원하여 바알브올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염병이 돌았습니다. 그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고 말았습니다. 비느하스가 칼을 가지고 시므리와 고스비를 죽이자 염병이 그쳤습니다. 암몬에게 지금 지금 하는 이야기를 몰라서 읊조리고 있는 것입니까? 입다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이제 네가 모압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모압은 그래도 영토의 문제를 가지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한 전술을 펼쳤는데 지금 암몬은 영토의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것은 억지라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삼백 년 동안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 것은 자신의 땅이 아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입다는 그니스라는 암몬의 우상을 끌어들여 이야기합니다. 그모스는 암몬의 전쟁의 신입니다. 전쟁에 승리하기 위하여 반드시 섬겨야 하는 우상입니다. 그 전쟁의 신이 그 전쟁의 신인 신, 신이 이미 허락한 땅이었더라면 길르앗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그모스가 주지 않았기에 차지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땅은 그모스가 허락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한 땅, 땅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모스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임을 말하고자 함입니다. 입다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증거는 쌓이고 쌓였다고. 그러니 물러가라고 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잘못 알고 있어서 이 이야기를 길게 늘어뜨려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무엇을 잘못 알고 있을까요? 엄밀히 말하면 길르앗 땅은 가나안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더불어 주신 은혜의 땅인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늘 이 땅이 자신들의 땅인지 하나님이 주신 땅인지 조상들의, 조상들이 물려주셔서 지금 살고는 있지만 다른 나라 땅은 아닌지 다른 나라 땅을 빼앗은 건지 아리송한 땅이라고 설명해야 할까요? 아리송한 길르앗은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 맞을까요? 에스겔서에서는 하나님이 에스에게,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 하나님의 나라를 열두 지파에게 분배할 때에 에스겔서에서도 빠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길르앗은 주시지 않은 것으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리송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땅입니까? 전쟁에서 지면 암몬에게 이 땅을 주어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분명히 이 땅 길르앗은 하나님이 주신 땅인 줄 믿습니다. 야곱과 그의 삼촌 라반이 언약을 맺을 때 이곳 이름을 길르앗이라고 했습니다. 길르앗은 그 뜻이 증거의 무더기예요. 증거의 무더기. 입다는 길르앗이라는 이곳은 야곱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땅입니다. 조상들은 요단강 건너편에 증거의 무더기를 쌓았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길르앗 땅에 아직도 엣이 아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엣을 잊어, 잊어버린 것입니다. 아니 돌무, 돌무더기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입다는 과감하게 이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스라엘에게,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이고 그곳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한 것입니다. 증거의 무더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 자는 어떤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까? 증거의 무더기가 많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역사가 많은 자들입니다. 믿음의 역사가 많은 자들은 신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믿음의 역사를 돌무더기로 만들어버립니다. 어떤 이들은 믿음의 역사를 잘 쌓아 역사관에 박물관을 만들기도 합니다. 구경만 하는 거예요. 옛날 옛적에 하면서. 어떤 이들은 믿음의 역사를 나의, 나만의 업적으로만 여깁니다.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증거입니다. 아니, 과거에 머물러 있는 역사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역사하신다라는 증거인 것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언제도 과거에도 살아계시고 현재도 살아계시고 앞으로도 계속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입다가 길르앗 땅에 대하여 길게 이야기함으로 알게 하고자 함은 무엇입니까? 누가 무엇을 알게 하고자 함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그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과거의 하나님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하나님이요 앞으로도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주신 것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과거의 하나님을 누리는 자들이 아니라 현재의 하나님을 누리는 자들이 아니라 앞으로의 하나님을 누리며 감사하는 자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